안녕하세요. IT에스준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7 카인드 수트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플립 시리즈를 사용하시면서 어떤 케이스가 좋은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Z 플립7 카인드 수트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스 외관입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케이스 장착 관련 설명서와 본품이 들어 있습니다. 제품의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볼륨 버튼 부분에 포인트를 줬고 버튼을 누르기 편합니다. 케이스 후면 부분입니다. 후면 부분 삼성 로고가 음각으로 파여 있습니다. 소재는 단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매트 질감이 적용되어 있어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주고 눈으로 보았을 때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케이스 장착 부위도 기기 스크래치를 방지하기 위해 스웨이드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전면 부위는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카메라 보호를 위해 케이스 양 끝 부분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플립7의 케이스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저는 나중에 케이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지 않았는데 사용하시려면 양면 테이프는 제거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케이스 장착 모습입니다. 삼성 정품답게 핏이 딱 맞아 일체감이 훌륭합니다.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도 매우 좋았습니다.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가격대가 다소 높은 편입니다. 동급 다른 케이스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싼 수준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카인드수트 케이스는 디자인과 슬림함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